네, 오늘 콘테스트 K에서는 요리와 관련한 공모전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리 전문가와 함께 공모전에 대한 궁금증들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푸드 컨설팅 전문가 임근홍 대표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푸드 전문가 임근홍입니다.
네, 요즘에는 요리 공모전에 출품하시는 분들이 좀 늘어나면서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시는 게 내가 만든 이 요리가 소비자들이 과연 좋아할까 이거든요.
네, 네, 네.
요즘 요리에 대한 소비자의 트렌드는 어떤가요?
지금 우리 핫하게 떠드는 그 TV 프로그램도 있죠. 뭐 해피투게더에 뭐 야간 매점이 있다든가 아니면 삼시세끼 차승원 씨까지 뭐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프로그램들이 인기를 얻고 있는 이유는 우리가 치열하게 살고 있는 개인주의 영향 때문에 여러 가지 시간과 시간에 비해서 노력이 그만큼 따라오진 못하는 과정 때문에 이런 TV 프로그램이 뜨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네네. 음.
착실하게 생각을 할 때, 차근차근 생각을 할 때, 이런 프로그램의 식사는 단순히 허기를 메우는 자세가 아니라 그 요리가 이제는 엄마의 노동에서 벗어나서 그 사랑하는 사람과 소통하고 공감대를 형성하며 그 정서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네네. 음.
그래서 요새 이런 요리가 많이 뜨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뭐 식사라는 게 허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소통을 할 수 있는 어떤 문화로 자리를 잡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그렇죠. 네.
최근에는 이 놀부 공모전이 또 한창 인기를 끌고 있어요. 아무래도 보쌈은 좀 잘 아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요즘 먹는 이 보쌈이 예전에도 이렇게 먹었는지 좀 궁금한데요. 요즘 보쌈의 트렌드는 어떤가요?
보쌈은 변하지 않는 트렌드가 거의 대세를 이루고 있죠. 그렇지만 음식에 꼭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음식이 개발하고 노력하는 데 따라서는 얼마만의 차이가 느낄 수 있죠.
음, 네.
그래서 기본에 항상 충실하고 음식의 분야에서 기본이 바탕이 된 변화를 추구한다 보면은 고객들을 만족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럼 당도라든가 식감이라든가 뭐 그 발상의 전환을 통해서 보쌈이 대중화의 길로 나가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네, 보쌈의 트렌드는 쉽게 변하지 않지만 여기에 독창성을 좀 가미해야 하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네,
최근에는 사실 뭐 1인 가구도 좀 늘어났고요.
네,
웰빙이 트렌드다 보니까 다양한 식문화가 생겨나고 있잖아요.
네.
앞으로는 우리 음식 스타일 어떻게 변화할까요?
글쎄요, 우리가 뭐 5성급 호텔 셰프의 음식이 뭐 다 좋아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네, 그렇죠.
뭐 어떤 분은 진짜 맛있게 먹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다 왜 이게 셰프의 음식이야 할 수도 있지만 그 사람의 노력은 평가하고 있지만은 자기 것을 갖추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자기 것을 만들라고 만들고 싶어요, 저는. 그러니까 자기만의 것을 만들다 보면 자기가 만족하다 보면 남도 만족할 수 있는 거고, 남이 만족하다 보면 그게 시장을 선도할 수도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음.
특히 거기에 이제 문제점이 뭐냐면 남녀노소 뭐 여학생도 있고 남학생도 있고 군인 뭐 이런 타켓을 갖고 거기에 집중적으로 노력을 하다 보면 내 것이 이루어지고 내가 시장을 선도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어. 먼저 특정 대상을 두는 것도 좀 좋은 팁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죠.
그런데 뭐 요즘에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요리를 잘 못하기 때문에 새로운 레시피가 없나 늘 검색을 하는 편이거든요.
네.
블로그 같은 곳을 보면은 이 새로운 레시피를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런 레시피들은 도대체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는 걸까요?
음식은 쉽죠.
아, 저는 어렵더라고요. <laughs>
근데 알면 알수록 어려운 게 음식이죠.
아, 그렇구나.
자신감을 가지라고 하고 싶어요.
네네.
자신감이 있다 보면 자신감을 갖고 내가 노력을 하고 내가 하나를 알고 두 개를 알고 노력해 갈 때 거기서 나만의 것이 노하우가 생기고 남한테 보여줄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저도 오늘부터 음식에 대해서 좀 자신감을 좀 가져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자신감을 갖되 거기에는 항상 필수 불가결의 요소가 기본을 버리지 말라는 소리죠.
아.
기본에 자신감만 있다면 어떤 음식에 도전을 해도 성공하리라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오늘 공모전에 이제 도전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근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상을 하게 되면 이 공모전에 출품했던 작품이 메뉴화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 또 주의해야 될 점들이 있다면 어떤 점들이 있을까요?
IT 학생들은 IT 기업에 대해서 무슨 선망 같은 이런 환상도 있지 않나요?
<laughs> 그렇죠. 예.
근데 음식도 IT와 별다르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laughs>
우리 비근한 예로 뭐 샤오미라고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중국이 지금 한 근 4년 사이에 업계 세계적으로 3위 업체가 됐지 않습니까?
음. 네네.
삼성, 애플을 중국 내에서는 제치고 1위도 하고, 그것은 그 사람의 소통과 발상의 전환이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해요. 고객과 고객의 맞춤 서비스, 고객을 쫓아가고 고객과 함께 하고자 하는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음식도 마찬가지로 그 최근 조리법과 식재료로 중요하지만은 고객의 입맛에 집중하고 끊임없이 소통하고 음식을 반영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죠. 아무래도 공모전 주제가 음식이다 보니까 기술과 재료도 중요하지만 이 음식에 대한 수많은 시행착오 그리고 자신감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적극적인 사람들과의 소통을 통해서 좋은 작품 만들어내시기를 바랄게요. 지금까지 푸드 컨설팅 전문가 임근홍 대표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